네, 안녕하십니까. 어설픈 훈입니다. 네, 오늘은 13일 화요일입니다. 네, 어저께 다들 괜찮았어요? 네. <laughs> 말씀 안 하셔도 다 압니다. 자, 저는 또 고덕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 7시입니다. 네, 오늘도 첫 콜 빠르게 자꾸 움직였으면 좋겠어요. 오늘까지도 뭐 한시? 네, 그 전까지 바짝 벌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은, 1시 넘어가면 진짜 일이 없어요. 그때부터 이제 시간 싸움이잖아요. 그죠, 이제. 예, 그 죽이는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바짝 벌고, 예, 들어와서 편집하고 자는 게 헐 낫더라고요. 자, 그럼 저는 오늘도, 네, 부푼 기대를 안고, 고덕으로 향합니다. 자, 오늘도 안전운전 그리고 진상 안 만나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달려봅시다. 자, 그럼 첫 콜 잡고 이따가 영상 다시 찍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와, 1시간 만에 잡았습니다. 네, 물론 뭐 동네 삥발이 이런 거 뜨긴 했는데 다 패스하고 그냥 화성시청 하나 잡았습니다. 또 간만에 화성시청 들어갑니다. 지금 시간 8시. 경유 여기 한 군데 했다가 화성시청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화성시청 도착해서 거기서 또 하나 잡아볼게요. 이거 시청은 빨리 들어가면 괜찮아요. 늦게 들어가면 좀 위험한 동네긴 한데 도착하면은 한 예상 9시 될 것 같습니다. 대충. 예, 그러면 도착해서 잡고 빨리 움직여 볼게요. 늦게 잡은 만큼 빨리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또 내리자마자 여기 요 앞에 그 상가 빌라촌인가요, 여기가? 네, 요 앞에서 바로 향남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아, 방금 전 손님이 여기까지 오는데 요금이 싸지 않아요? 예, 좀 싼 편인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미안하다면서 10,000원을 더 챙겨주네요. 아, 첫 콜부터 참 개념 있는 손님 만나서 기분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두 번째 콜, 네, 바로 잡아서 또 괜찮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향남 도착해서 이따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. 저 앞에 저 차인 것 같습니다. 네, 훈입니다. 저는 또 여기 도착하자마자, 네, 저기 갑니다. 또 봉담 들어갑니다. 아, <laughs> 지금 딱 10시인데 봉담 들어가면은 한 30분 걸릴 것이고, 아이, 뭐 시간 이르잖아요. 예, 뭐 자꾸 나오겠죠. 요즘 제가 봉담 들어가서 성적이 좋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줄 때 가야죠. 예, 팍팍 줄 때 가려합니다. 자, 그럼 봉담 도착해서 이따가 다시, 예, 콜 잡고 영상 찍도록 할게요.
네, 여기는 저기 뭐야, 봉담 와우리입니다. 제가 아까 거기 동아리 도착해 갖고 와우리까지 왔어요. 바로 옆이라서. 자, 여기서 저는 바로 또 저기 들어갑니다. 동탄, 이동탄 들어갑니다. 이동탄인지 1동탄인지 신주소라. <laughs> 네, 어쨌든 동탄 들어갑니다. 예, 빠르게 잡았고요. 자, 그럼 이제 동탄 들어가서 이제 좀 돌다가 이제 각 잡으면 되겠네요. 시간상. 지금 이제 10시 40분이거든요. 자, 그럼 이따가 동탄 들어가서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아까 산척동에서 슬슬 이쪽으로 왔어요. 이쪽에 도착하니까 이제 그쪽에서 이제 송탄이 뜨더라고요. 원래 그런 겁니다. 자리 뜨면 <laughs> 움직이면 그래요, 뭐든지. 자, 이제 12시 반이 넘었거든요. 아, 좀만 더 지켜보다가 만약에 없으면은 저는 내일 면접 때문에 일찍 들어가야 되니까, 라이딩에서 집에 들어가는 방향 잡을게요. 좀만 더 있어 보고. 자, 그럼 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. <laughs> 아니면 슬슬 가는 방식으로 생각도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기사수가 60명 넘게 있어요. 그건 거의 가능성이 없죠. 자, 그럼 이따 다시 영상 켜도록 할게요. 네, 훈입니다. 저는 이제 거의 집에 다 왔습니다. 자, 오늘 화요일. 야, 역시나 오늘 화요일도, 신데렐라 데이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. 일이 없어요, 일이. <laughs> 12시 넘어가니까. 자, 오늘은 솔직히 좀 망했네요. <laughs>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. 그쵸? 못 탔다고 해서 이렇게 찡그릴 필요도 없는 거고, 울상 지을 필요도 없고, 그렇잖아요. 안 된 날은 안 된 거인데 어쩔 수 없죠. 자, 저는 그래서 결산하겠습니다. 오늘 총 4콜 탔습니다. 네, 첫 콜 좀 늦게 출발한 게 좀 아쉽긴 했고요. 그리고 저기 뭐야, 이제 동탄 아까 도착해서 그냥 거기 있었어야 되는데, 예, 포인트 잡아 옮겨 다닌다고 돌아다녀 갖고 <laughs> 괜히 오사 나갖고, 예, 완전 그냥 죽었네요. <laughs> 뭐든지 그래요. 예, 꼭 그 자리에 있어서 콜 뜨는 것도 아니고, 꼭 저기 뭐야, 저기 가서도 콜 뜨는 것도 아니고, 이거 그날 그날 운이에요, 솔직히. 네, 어디 정답은 없어요. 네, 제가 봤을 때 대리는 정답이 없습니다. 네, 그날 이제 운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저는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그 안전운전하고, 예, 돈 몇 푼이라도 이렇게 벌고 들어가는 거에 저는 참 의의를 두기 때문에, 의미를 두기 때문에, 네, 그걸로 만족합니다. 네, 더 잘 보면 당연히 좋죠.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죠, 뭐.
저는 드디어 이제 내일 면접입니다. 네, 지금 면접 때문에 제가 지금 일찍 들어가는 건데, 제발 내일 좋은 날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뭐 결과는 뭐 내일 당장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럼 저는 내일 파이팅을 위해 이만 일찍 들어갑니다. 아직 필드에 남으신 우리 사장님들, 구독자님들 파이팅 하시고 남은 시간도 꼭 쥐어짜서 좋은 콜, 네, 좋은 손님 만나서 오늘 하루도 잘 마감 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이만 들어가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자, 그럼 바이바이.